575번 두 집합 A, B 사이의 포함관계를 벤 다이어그램으로 나타내면 위의 그림과 같을 때 이를 만족시키는 한 자리 자연수 K의 개수를 구하시오 그랬습니다. 일단 집합 A를 원소 나열법으로 표현하면 16의 양의 약수니까 1, 2, 4, 8, 16이 됩니다. 그리고 집합 B는 원소를 정하는데 그 원소는 K의 양의 약수가 돼야 돼요. 근데 K는 한 자리 자연수가 돼야 되니까요. 지금 1 가능하죠. 여기 있으니까요. 2, 2면 1, 2 가능하죠. 3 안 되고요. 4면 1, 2, 4 가능하죠. 5 안 되고요. 6은 약수가 1, 2, 3, 6이니까 3이 없어서 안 되고요. 7 안 되고 8, 8 가능하죠. 8의 약수 1, 2, 4, 8이니까 9 안 되고요. 따라서 4개가 가능합니다. 정답은 4네요.